느헤미야서 성전과 예루살렘 백성 재건. 건축 프로젝트, 특히 새로운 고층 빌딩이나 새로운 경기장 같이 큰 건물을 짓는 일은 흥미진진하다. 그런 건축 과정은 정말 매우 놀랄만하다. 처음에는 빈 땅 말고는 아무것도 없다. 그런데 불도저가 나타나 흙을 밀어내기 시작한다. 얼마 안 가서 콘크리트 트럭이 와서 기초를 놓기 위해 콘크리트를 쏟아붓기 시작한다. 여기서는 일이 느리게 진행되고 그다지 볼만한 것이 없다. 하지만 일단 기초의 콘크리트가 마르면 곧바로 강철 프레임이 수송되어 오고 눈앞에 새로운 빌딩이나 경기장이 놀랄만하게 솟아오르는 것을 보게 된다. 그리고 마침내 프로젝트가 완료되면 헌당식이나 개관식이 열린다. 느헤미야서는 건축 프로젝트, 즉 예루살렘 성벽 재건에 대한 책이다. 또 하나님의 간섭과 능력 주심이 훌륭한 리더십 및 수고와 합쳐져서 위협적인 반대에도 불구하고 짧은 기간 내 거대한 프로젝트를 완료한다. 하지만 예루살렘 성벽이 대단히 중요하지만 성벽은 이야기의 반쪽에 불과하다. 느헤미야서는 또한 예루살렘 백성 재건에 관한 책이기 때문이다. 느헤미야서의 배경, 신명기에 근거한 역사는 이스라엘이 거듭 하나님에게 반역하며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한 슬픈 이야기를 들려준다. 결국 선지자들이 끊임없이 경고한 대로 심판이 임하고 이스라엘은 약속의 땅에서 살 권리를 잊어버린다. BC 587년에 바빌로니아는 예루살렘을 점령하고 파괴한다. 또한 예루살렘 주민 대부분을 붙잡아 바벨론으로 강제 이주시킨다. 이것이 바벨론 포로라고 알려진 사건이다. 포로된 지 70년 지나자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다. 그때 유대 지역을 다스리게 된 페르시안이 흩어진 이브리인의 귀향을 허락한다. 에스라와 느헤미야는 그 귀환 이야기를 들려준다. 유대는 제3차에 걸쳐 예루살렘에 귀환한다. BC 538년 스룹바벨이라는 지도자가 첫 번째 귀환 그룹을 이끌고 돌아온다. 이후 20년 남짓하는 동안 성전을 재건하려고 노력하다가 마침내 BC 515년경에 성전을 완공한다. 이것이 에스라서 1장에서 6장의 이야기다. BC 458년에는 제사장이자 율법교사인 에스라가 또 다른 그룹을 이끌고 페르시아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다. 예루살렘의 유대인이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할 수 있도록 다시 체계를 잡으려 하는 것이다. 페르시아가 유다 총독으로 임명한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벽 재건을 최우선 목표로 삼고 BC 445년에 세 번째 그룹을 이끌고 돌아온다. 에스라와 마찬가지로 느헤미야는 하나님에 대한 순종이 가장 중대한 것을 알고 있으며 따라서 백성의 예배 및 하나님을 순종하는 삶에서 벗어나지 않기라고 골몰한다. 에스라와 느헤미야 이 두 주목할 만한 지도자는 폐허에서 예루살렘과 유다를 재건하기 위해 동역한다. 원래 에스라와 느헤미야는 한 권으로 묶어져 있었다. 히브리어 초기 사본들과 헬라어 76본 모두 에스라와 느헤미야를 한 권으로 묶어놓았다. 성경 번역서의 후대에 가서야 분할한 이 둘이 별개의 책인 것이다. 에스라 느헤미야의 저자는 알 수 없다. 두 책 모두 이야기 일부에서 1인칭 화법을 사용하고 있지만 구약 1인칭 주격 대명사 사용은 반드시 자선적인 저작을 나타내지는 않는다.
느헤미야보다는 에스라가 에스라서와 느헤미야를 썼을 가능성이 매우 크다. 왜냐하면 에스라는 제사장이자 학사요 모세 율법을 읽고 이해하는 일에 매우 능통했기 때문이다. 느헤미야서의 핵심. 느헤미야는 포로 이후 시대에 있었던 예루살렘 재건의 놀라운 얘기를 들려준다. 무엇보다 대적들이 심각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새 총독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함으로 예루살렘이 스스로 방어할 수단을 갖추게 하고 존립 가능한 국가로 회복시킨다. 에스라서는 성전 재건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성전이 재건되고 성벽이 재건됨으로 재건된 백성을 위한 물리적인 요소가 갖춰진다. 하나님에 대한 참된 예배를 중심으로 백성을 재건하는 필수 에스라와 느헤미야의 진정한 궁극적인 목표이다. 성전과 성벽은 단지 그것을 이루기 위한 수단일 뿐인 것이다. 따라서 느헤미야서 후반부는 내부 문제를 다루면서 귀환한 유대인이 신실하고 하나님을 따르고 순종하는 느헤미야의 노력에 초점이 있다. 사실 국가 재건은 성벽이나 성전 재건보다 훨씬 어려운 일이다. 에스라와 느헤미야는 이를 위해 노력하지만 느헤미야가 바로 위에서 지켜보지 않아도 백성에게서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길 것인지 여부를 느헤미야서의 끝에서 판단하는 시기상조이다. 느헤미야의 독특한 점. 이스라엘 대적의 군대를 동원해 공격할 수 있는 상황에서 성벽을 재건하는 노력은 흥미롭고 긴장감이 넘친다. 느헤미야는 훌륭한 리더십의 모델이다. 느헤미야서는 느헤미야의 성공 훌륭한 리더십과 노력, 인내, 하나님의 섭리와 결부시킨다. 이는 매우 흥미로운 혼합이다. 느헤미야는 이야기 내내 자주 기도한다. 느헤미야는 직면한 외적인 도전, 즉 성벽과 내적인 도전, 백성의 신실함보다 다루기가 훨씬 쉽다. 남녀 모두가 찬양과 큰 기쁨으로 재건의 성벽을 봉헌한다. 느헤미야서의 메시지. 느헤미야서 서두의 배경은 페르시아 왕 아르닥사스다 유다와 예루살렘 지역 관리들에게 편지를 보내 예루살렘 재건을 시류하는 일을 허용하지 말라고 한 에스라 4장의 내용이다. 히브리면서 아닥사스다 왕을 섬기는 고위 관리로 페르시아 수도 가운데 하나인 수사에 알곤 느헤미야는 이 칙령이 가져온 결과에 대해 부정적인 소식을 듣는다. 느헤미야는 이 문제를 여호와께 가져가 여러 날 기도하고 금식하면서 방안을 마련한다. 여러 날 동안 진지하게 기도한 다음 느헤미야는 아닥사스다 왕에 나아가 자기가 고개 돌아가 예루살렘 재건해야 된다고 묻는다. 드는지 묻는다. 이전에 아닥사스다가 예루살렘 재건을 일절 금지했음을 상기하면 느헤미야는 매우 대담한 청원을 하고 있다. 그러나 왕은 느헤미야가 감히 청하지 못했던 것들까지도 덧붙여준다. 페르시아 군대는 앞으로 어려움이 닥칠 때 느헤미야에게 도움이 될 것이다. 느헤미야는 자신의 깜짝 놀란 성공을 하나님의 손이 도우신 것이라고 말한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페르시아보다 멀리 떨어졌는 데다 그 지역의 세력에 강한 통치자 들이 있기 때문에 느헤미야가 가져온 아닥사스다의 허락이 담긴 편지를 무시한 채 예루살렘을 회복하라는 사람은 누구든지 반대한다. 지금까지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계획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던 느헤미야는 밤에 몰래 무너진 성벽을 조사한다. 이 계획의 배후에 하나님 계시다고 말하면서 자기와 함께 성벽을 재건하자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청하자 백성이 동의한다. 느헤미야 3장은 백성 어떻게 작업을 분담했는지 설명한다. 중요한 성문들뿐 아니라 성벽 여러 구역을 특정한 가족이나 장인 종합 또한 특정한 성읍 사람들이 나누어 맡는다. 제사장과 각 가족, 금장색, 상의, 향품장사, 관리 등 매우 흥미롭고 광범위한 사람들이 동참한다. 흥미롭게도 살롬이라는 사람은 딸들의 도움을 받아 자기 구역을 보수한다. 느헤미야가 재건하는 성벽의 길이가 2.4km의 문도 여럿이다. 예루살렘 성벽 건축이 실제로 시작됐다는 것을 알자 느헤미야 대적들이 반대가 갈수록 심해진다. 대적들은 일하는 사람들의 사기를 꺾기 위해 성벽 건축을 공공연히 조롱한다. 이에 대응하는 느헤미야와 동료들은 기도하면서 계속 성벽 재건에 힘써 큰 진전을 이룬다. 공견한 조롱 전략이 먹히지 않자 느헤미야 대적들은 이제 연옥관을 결성해 성벽이 완공되기 전에 예루살렘을 공격하라고 공고한다. 그러나 군사 공격에 대한 우려 때문에 건축될 뿐 아니라 예루살렘 주변에서는 유대인까지도 두려워하고 낙담한다. 그러나 이에 대응하여 느헤미야는 백성이 하나님을 신뢰하라고 말한다. 또한 이스라엘 일꾼들을 무장시키고 파수병을 세움으로 전투에 대비한다. 느헤미야 4장 16절은 내 수와 사람들을 언급하는데 이는 아마 느헤미야가 페르시아에서 돌아올 때 왕이 느헤미야와 함께 파견한 페르시아 군대를 할 것이다. 느헤미야로서는 이 군대를 감히 요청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배후에서 역사하시어 페르시아 왕이 군대를 붙여주도록 마음을 움직여 주신 것이다. 성벽 재건을 하는 일꾼들은 작업을 계속하면서도 자기 칼과 창을 곁에 둠으로 공격에 대비한다. 내부 문제 5장. 대적들의 군사협을 막아낸 느헤미야는 이제 내부 문제 즉 경제적인 문제를 다뤄야 했다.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부와 권력을 도맡은 사람들이 가난한 동포를 착취하고 압제한 것이다. 이런 상황은 성전 건축뿐 아니라 사회 재건의 소망까지도 방해한다. 여기에 대해 크게 노한 느헤미야는 책임있는 이스라엘 귀족과 관리를 책망하고 파렴치하게 강탈한 밭과 농산물, 돈을 돌려주라고 명령한다. 그러고는 자신은 돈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예루살렘에 왔다는 것을 분명하게 밝힌다. 이처럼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백성 지도자의 리더십의 좋은 모델이 된다. 성벽 완공이 임박하자 느헤미야를 방해하는 대적들의 노력도 가속된다. 대적들은 느헤미야를 암살하고 획책한다. 느헤미야가 왕에게 반역해왔다고 고발한다. 또한 느헤미야에게 도망가서 숨으라고 설득한 다음 백성 앞에서 느헤미야를 비방하려고 한다. 이런 느헤미야 느헤미야는 기도와 지속적인 작업으로 응대한다. 느헤미야는 6장에서 자기를 위협했던 대적에 대해 상황을 역전시킨다. 즉 6장에서 느헤미야 유대인들이 52일 만에 성벽을 완공했다고 말하는데 이는 대적들을 당황하고 낙담하게 만든다. 이어서 느헤미야는 성문을 완공의 문짝을 달고 충성스러운 한 사람 한 사람을 세워 성문과 예루살렘 방벽을 책임지게 한다.
예루살렘의 이스라엘 국가 재건 7장. 예루살렘이 공격에서 안전해지자 느헤미야는 계속해서 예루살렘을 다시 주민들이 거주하고 정착하게 한다. 7장에서는 느헤미야는 올바른 계보를 조사하고 찾아내어 예루살렘 성이 부동산의 소유권을 가진 사람을 법적으로 분명하게 한다. 이제 성벽은 완공됐지만 중요한 신학적인 난제가 여전히 앞에 놓여 있다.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 앞에 대한 충성을 유지하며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해야 하는 것이다. 느헤미야 8장에서는 백성을 모두 불러 모으고 제사장이자 율법교사인 에스라가 알아들을 만한 모든 남녀에게 율법책, 즉 토라를 읽어준다. 이 책은 아마 신명기일 테지만 오경 전체일 수 있다. 에스라는 율법 단락을 전체 유정에 읽어준 다음 잠시 멈춤으로 레위인들이 그 단락을 작은 그룹으로 나누어 사람들에게 설명했을 것이다. 이스라엘 하나님에게 반역하고 범죄했기 때문에 바벨론 포로가 일어났다는 점을 깨달은 백성은 이제 하나님에게 자기들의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을 예배한다. 백성은 이스라엘이 지금까지 거듭 신실하지 않았으나 하나님은 약속하신 모든 일, 특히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에 철저하게 신실했다는 사실을 다시 시인한다. 이제 지도자들과 백성 모두가 하나님에게 신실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수하겠다고 서약한다. 이들은 자기들이 순종할 영역 세 가지를 구체적으로 언급한다. 첫째는 이방인과 통혼하지 않는다. 둘째, 안식일을 지킬 것이다. 셋째, 성전을 재정적으로 지원할 것이다. 그러나 이것은 불길한 서약이다. 왜냐하면 느헤미야 14장 이 세 약속이 모두 깨지기 때문이다. 예루살렘은 여전히 인구가 적었기 때문에 백성은 제비를 뽑아 유다 주민 가운데 10분의 1을 예루살렘에 와서 거주하도록 선택한다. 그 다음 느헤미야 12장은 예루살렘에 살면서 성전에서 일하기 위해 귀환한 제사장과 레위인 명들을 열거한다. 더디하지만 확실히 예루살렘은 점점 견고해져 가고 있다. 포로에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새로운 성벽을 복원한 성대한 축하 행사를 여는데 이것이 아마 느헤미야의 절정일 것이다. 느헤미야 12장이 성벽 복원은 에스라 6장 성전 복원과 평행을 이룬다. 또한 예루살렘 함락과 멸망이 낳은 눈물 및 애곡과 대조적으로 이제는 즐거운 축제로 초점이 있다. 그러나 느헤미야 14장은 매우 심란하게 한다. 느헤미야는 12년 동안 유대 포로 귀환자를 다스려왔다. 기적적으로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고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도록 백성을 재편했다. 이제 느헤미야는 아닥사 왕에게 보고하기 위해 페르시아로 돌아와야 한다. 이는 회복 약속이 있는 다윗계 왕이 아니라 페르시아가 여전히 예루살렘을 통치하고 있다는 사실을 상기시키는 것이다. 잠시 페르시아에 머문 다음 예루살렘에 돌아온 느헤미야는 결국 떠나 있는 동안 예루살렘 상황은 빠르게 악화됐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백성들은 느헤미야 10장에서 하나님에게 순종하는 세 가지 약속, 이 구체적인 행위 모두를 꾸준히 위반하고 있었다. 그들은 성전을 재정적으로 지원하지 않았으며 이때는 레위인은 생계를 위해 다시 농사를 지어야 했다. 따라서 성전 예배가 무너지고 있었다. 백성들은 또한 안식일을 범하고 우상을 숭배하는 외국인과 통혼했다.
느헤미야는 즉시 이 문제에 뛰어들어 최대한 빨리 문제를 바로잡는다. 그럼에도 독자에는 의심이 남는다. 이스라엘 백성 느헤미야 같은 사람이 요구하는 동안에만 하나님의 신앙을 가닐까? 자기들이 지키겠다 서약한 세 가지 구체적인 율법도 지키지 못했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하나님의 다른 율법을 지킬 수 있을까? 이처럼 느헤미야서는 신뢰하는 언급으로 끝난다. 느헤미야가 예루살렘과 하나님 백성 재건을 위해 영웅적인 노력을 기울였음에도 백성은 약속의 땅을 잊어버리고 포로로 끌려갔던 조상들과 조금도 달라진 것이 보이지 않았다. 느헤미야가 떠나기만 하면 이스라엘 백성 곧바로 다시 타락할 것이다. 그러므로 독자는 이 포로 귀환이 선지자들이 약속된 이스라엘 영광스러운 회복이 아니라는 사실을 절실하게 깨닫는다. 더구나 상황도 포로 이전으로 돌아가지 않는다. 이스라엘은 여전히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못하며 따라서 궁극적인 회복의 소망은 진정한 다윗계의 왕의 구원과 새 언약의 관계를 가져다 주실 미래에 여전히 남아있다. 그러면 오늘날 느헤미야서는 오늘 우리 삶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느헤미야는 분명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의 능력과 힘을 공급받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느헤미야는 안팎으로 대적들이 많은 방에 부딪히게 된다. 이처럼 하나님 뜻을 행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느헤미야의 임무는 결코 수월하거나 간단하지가 않다. 이것이 우리가 배울 중요한 교훈이다. 하나님 우리에게 일을 맡긴다 해서 그 임무가 갑자기 수월해지는 것은 아니다. 또한 임무가 어려워진다 해도 또한 반대가 일어난다 해서 그 임무의 완수가 하나님 뜻이 아니라고 여길 필요도 없다. 너무나 자주 우리는 가만히 앉아서 하나님이 열린 문을 보여주시기를 기다리면서 문이 쉽게 열리지 않으면 그 길은 틀림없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생각한다. 그러나 이런 상황에 대해 느헤미야에서는 어쩌면 하나님 우리가 문을 박차고 넘어 들어갈 창문을 찾기를 바랄 수 있다고 제안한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고 하나님의 능력만 의지하기를 바라신다. 때로는 반대세로 이른바 닫힌 문이 우리를 가로막더라도 계획을 잘 세워서 열심히 노력하고 인내하며 나아가기를 기대하신다. 아멘. 느헤미야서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구절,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그때 내가 왕의 술 관원이 되었느니라. 느헤미야 11장 1절 말씀. 아멘.